지금부터 저는 일주일 동안 주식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옛날부터 주식을 해- 시작을 해보고 싶었는데 어려울까봐 섣불리 시도 못했거든요.
역시 어렵더라고요. 주식에 대해서 일도 몰라서 뭐를 해야 할지 몰랐습니다. 일단 유튜브에 주식 투자를 치면 가장 먼저 나오는 마크의 지식서재 채널에 영상을 쭉 봐줬고 정리를 하는 시간을 보냈어요.
아침 공부 끝내고 지금 운동하러 가고 있는데요. 주식의 기본을 좀 안 것 같아요. 뭐 증권이 뭔지, 이게 뭐 채권도 있고 그리고 주식도 있고 막 경기가 호전된다 뭐 이런 것도 몰랐어요. 솔직히 좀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저녁에는 본격적으로 재무제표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는데요. 투자인어 제이에스케이님의 영상을 참고했어요. 기본적인 지표들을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졌고요. 재무제표를 공부한 이유는 사실 제 알고리즘에 슈카님이 나와서 설명하는 모습을 보고 되게 감명을 받아서 사실 재무제표부터 봤습니다.
이제 도서관에서 주식 공부하고 돌아가고 있는 길인데 오늘 재무제표를 한번 봤어요. 아, 첫 번째 난관이 시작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좀 이해가 됐고 기본적으로 분석하는 방법을 배운 것 같아요. 네이버 들어가서 주식 봐도 이제는 아, 당기순수익이 뭔지랑 많은 것들을 배운 하루 같습니다.
너무 진심이었을까요? 사실 저는 이날 주식에 대한 꿈을 꿨습니다. 그리고 일어나자마자 아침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데이 투입니다. 방금 일어났고요. 어, 바, 이제 아침으로 김치볶음밥 먹으면서 어, 어제 공부했던 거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재무제표 분석이 완성된 상태는 아니어서 들뜬 마음으로 빠르게 복습을 해주었어요. 근데 갑자기, 근데 진짜 갑자기 현타가 오더라고요.
이게 그 공부를 하는 것도 공부를 하는 건데 이게 왜 공부를 하는 건지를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거 공부해서 뭘 도움이 되나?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되게 회의감을 느끼는 중인데 그래도 뭐 해야죠. 그러니까 공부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지금은 운동하러 가고 있는데요. 그 운동하면서 또 유튜브 보면서 할 것 같아요. 그 누구였더라? 그 카 뭐시기 있잖아요. 그, 그 뭐야 주식 유튜버 그분 거 보면서 운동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운동을 끝내고 마지막으로 기본적인 이론 공부를 해주었어요. 평소에 구독하던 클래스 백일의 주식 강의도 하나 들었습니다.
네, 이틀차가 끝났습니다. 어, 방금 저녁 공부 마쳤고요. 한 1시간 반 정도 한 것 같아요.
아, 근데 너무 어려워요, 진짜. 아니, 아이투자 같은데 이렇게 다 나오거든요. 근데 막 이게 막 뭐가 좋다 이런 게 나오긴 하는데 사실 모든 강의나 모든 책에서 강조하는 게 내가 생각을 해야 하고 내가 투자를 해야 한다. 나의 비전, 나의 주관적인 그런, 나는 내 마음대로 투자를 해야 한대요. 지금 보던 강의가 있거든요. 클래스 원오원에서 봤던 강의가 있고 그거 마무리 진 다음에 회사를 한번 찾아볼 것 같아요. 오늘 공부 잘 된 것 같고 사실 진짜 저녁 공부하기 싫었는데 어 그래도 해야 하잖아요. 그래서 한 시간 반 정도 했습니다.
Swagger down the street with your red lips and funky beat. You better hold your head up to the sky. I'm gonna roll with you till the day I die. Hey, swing those hips around. Can't stop.
저는 이때까지만 하더라도 메가스터디한테 투자하고 싶었어요. 파면 팔수록 너무 많은 정보들이 쏟아져 나오더라고요. 자, 일단 분기보고서에 들어가 보면 메가스터디의 다섯 가지 사업이 나오는데요. 급식과 레저 사업을 처음에 보고 너무 충격 먹었어요. 메가스터디가 골프장도 수용하고 있다는 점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급식 사업은 메가푸드가 하고 있더라고요. 그 메가스터디 현우진 쌤이 하시는 고등교육만 하고 있는 건 아니었어요. 생각보다 각종 분야에 진출해 있고 의대 증원으로 인한 수험생 증가로 관심을 가졌어요. 또 교육주가 경기 방어주라 너무 안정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원래 메가스터디 관심이 있어가지고 메가스터디 주가 분석을 해봤는데 뭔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의대 정원이랑 겹치면서. 그래서 지금 오늘 좀 많이 알아봤고, 그리고 챗지피티한테 피이알이나 피비알 이런 거 분석해달라고 하는 그 기능을 만들었거든요, 제가. 그래서 이거는 추후 영상에 링크 남겨놓을게요. 챗, 챗지피티 포 쓰시는 분들은 가져다 쓰셔도 돼요.
재무제표하고 시가총액만 입력하면은 바로 분석을 해줍니다. 원래는 메가스터디에 투자하려고 했으나 제가 한국에 없는 관계로 투자하지 못하게 됐어요. 꼭 투자를 해보고 싶어서 호주 증권 계좌를 만들었는데 안타깝게도 코스피나 코스닥에 투자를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달은 에스비에스 여덟 시 뉴스도 그만 보고 다시 호주 회사를 분석하기 시작했습니다. 호주 뉴스를 보면서 호주 회사에 찾-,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제 주식 투자는 이렇게 마무리됐습니다.
칠 일 동안 주식 투자를 한번 공부를 해봤는데요. 진짜 처음은 아무것도 몰랐습니다. 저 진짜 아무것도 몰랐어요. 주식이 뭔지도 몰랐고요. 주식을 왜 하는지도 몰랐고 주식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몰랐어요. 근데 칠 일 동안 공부를 하면서 진짜 많은 걸 배운 것 같아요. 초반 한 삼 일 정도는 앉아서 계속 이론 공부를 했던 것 같고 한 사 일부터는 계속 경제 공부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떻게 돌아가는지.
만약에 제가 주식 공부를 하지 않았다면 지금 엔비디아가 시가총액 일 등을 하고 지금 그 주식 주가가 내려가고 있다 이런 것도 다 아무것도 몰랐을 겁니다. 근데 지금 칠 일이 지난 지금은 뭔지 다 알겠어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아는 거를 아는 게 진짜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원래 운동하다 하면서 노래 들었지만 노래 안 듣고 어 뭐 슈카월드를 보다든지 아니면 뉴스를 보다든지 또 호주 뉴스를 보면서 뭐 호주에 있는 비에이치피 회사라는 것도 알았고 맥쿼리 뭐 이런 것도 진짜 처음 들어봤는데 뭐 한국에도 많이 진출하고 있었고 지난 뉴스를 찾아보니까 코로나 시기 때 맥쿼리가 또 논란이 됐었나 봐요.
반도체 시장을 장
주유소 때문에. 그런 것도 그렇고 이 주식을 배우기 전 칠 일 전과 지금은 엄청난 발전을 한 것 같고요. 앞으로 계속 주식 투자는 공부를 해볼 생각입니다. 제가 지금 주식 투자 증권 그 계좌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꼭 투자를 한번 해볼 겁니다. 저는 진짜 해볼 거예요. 저는 진짜 만족합니다.